비 오는데 뭐하냐? 집에 들어가지 않고. 귀염아. 이, 어, 얘 봐라. 야, 비 오니까 집에 들어가. 겨울 비 오는데. 아유, 집은 좋다. 크고 통통하네.
내부 바닥에 이불은 깔려있는데 플라스틱이라 좀 추워 보였어요.
플라스틱 집이라 조금 춥겠네. 그래, 그래, 그래. 예쁨 받고 싶어서 나왔어. 응. 야, 통통아. 집에 들어가. 아유, 예뻐. 비 오니까 집에 들어가. 아, 들어가, 집에. 비 오니까. 하얀 통통이, 핫통이. 얘 집에 들어가. 핫통. 이 줄로 이 집 안에 들어갈 수 있어? 먹은 줄 알고. 핫통.
야미야미 닭가슴살로 유인해서 개집 안에 들여보낼 생각이에요.
집에 들어가서 먹어. 맛있지?
쓱 입에 넣고 오물오물 씹어먹긴 했는데 이제부터는 좀 잘라서 줘야겠어요. 부드러운 닭가슴살을 좋아해서 유인이 잘 될 것 같아요.
여기 있어. 예, 핫통아, 여기. 어이, 순하다. 야, 여기.
닭가슴살을 조각조각 내서 개집 안에 넣어줬어요.
집에 들어가기 되게 싫어하네. 여기 있잖아. 야, 핫통. 그래. 거기서 먹어. 어. 아이, 됐다. 아, 핫통이. 거기서 먹고 나오지 마. 거기 이불에서 쉬어. 앉았어요. 그래, 그래. 거기 이불에서 쉬어라. 나오지 말고. 겨울비가 오고 있어요. 겨울비처럼 슬픈 노래를. 가을이 견사 안 쳤으면은 비 쫄딱 맞을 뻔했어요. 아, 미치겠네. 하통이 자꾸 나오네. 그래.
아, 얘가 새끼라서 얘 그레이트 피레니즈 상근이 아시죠?
아, 그래요? 아, 알아요.
그 새끼예요.
아, 진짜요? 저 위에 얘 종이 있잖아요.
예.
회사.
예, 얘는 근데 좀 작은 종인데,
아, 그럼 얘가 이제 뭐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애군요.
예, 두 달, 두 달? 안 됐어요.
아, 진짜요?
예.
와, 근데 덩치가 크네요.
지, 예, 주인이 죽인다 그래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이 데려왔어요.
아, 진짜요? 와, 아, 제가 강아지들을 챙겨주고 다니는 유튜버다.
예. 아, 예.
어저께 밤에 저 밑에 새끼 강아지 한 마리 묶여있는 애 있잖아요. 요 코 밑에.
예, 예, 예,
가을이네.
걔 견사 만들어진 거 제가 만들어준 거예요. 어젯밤에. 견사 번듯하게 하나 크게 만들어 놓은 거 어제.
예.
그 제가 만들어준 거예요.
사장님 돈으로요?
제가 하필유필 택배기사임을 알려드리고 활동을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을 잘 말씀드렸어요. 이 친구도 도와주고 싶다고 말씀드렸어요.
거기 개가 죽었어, 얘, 애비가.
예.
근데 지금 며칠째 그걸 방치해놔요.
아, 그래서 얘를 데려오신 거예요?
데려왔어요, 그래서.
아, 그 여, 여기 이웃 주민이라는 거죠? 여기 근처.
예. 저기 출입국 사무소 지나서 바로
아, 예.
이 친구의 견주님과 엄마 아빠 개에 대한 얘기인데 굉장히 충격적이에요.
개 이렇게 울타리 해놨는데,
예.
얘들도 막 다 죽인다 그래가지고 제가.
아,
근데 그 개를 죽인 지 저번 주에 죽였는데 아직도 죽였는지.
왜 죽여요, 개를? 아우, 개를 왜 죽이지?
제가 그 제가 전날까지만 해도 저 동네 개들 막 산책시키고 막 다 간식 주고 다니거든요.
예. 아, 예, 예.
근데 죽였어요. 쥐약을 먹였는지 때려 죽였는지.
어미를요?
애비를요. 애비는 살아있는데,
애비를, 얘, 아, 엄마는 살아있고 얘 아빠를 죽였어요, 아빠 개를?
예, 예.
그, 그건, 그거는 거의 법적 처벌감 아닌가요?
모르겠어요. 주, 어떻게 죽였는지 모르겠는데 그 다음 그 전날 저녁에만 해도 제가 간식 줬거든요. 근데 그
죽인 이유가 있어요? 이유를 아세요?
그게 그 남편이랑 와이프랑 이혼했는데 그 와이프 소유래요, 강아지가.
예. 예. 예.
근데 모르겠어요, 죽인 이유는.
그 사람 사이의 어떤 갈등 때문에 그렇다고요? 와, 사람 사이의 갈등 때문에 강아, 개를 죽이다니.
근데 저도 얘 울타리 저쪽에 해줄라 이게 여기 문을 만들어주고 저쪽도 뚫려 있어서 문 만들어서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게 하려고 했는데 지금 여력이 안 돼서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예. 예. 제가 도와드릴게요. 크게 해야겠는데? 보통?
아니, 쟤네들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면 되는데 여기다 이렇게 이런 펜스 문 있죠?
어느 정도에서. 예. 예. 예.
이거 설치하고 저쪽에도 설치하면 되거든요.
아, 아예 이걸 울타리 삼아서?
예.
그리고 여기, 여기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 뒤에 공간이 뚫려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예. 예. 아, 저, 그래서 시, 저기 해주셨구나.
제가, 제가 하필유필이라는 유튜버 여기 지금 주변에 견사 몇 개 만들어줬어요.
아,
요 위에 있죠?
얼바와 생동이.
예.
이 집도 개들 두 마리 있는데 견사 만들어주기로 해서 자재 갖다 놨어요.
아, 그래서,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 문 달고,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하야타가 블랑이에요?
예.
아, 아 지금 저 안에 깊숙하게 비닐하우스가 있는데 짐이 꽉 차 있어서 꺼내질 못해요.
아,
이게 비닐하우스라도 쳐주고 싶은데 이게 비가 오, 울타리는 치는 건데 제가 아까 그 보여드린 게 이렇게 천막이 있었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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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붕이. 그럼 비를 안 맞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도 좀 고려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문을 만드는 건 만드는 거고 이제 지붕.
예. 그 저는 저쪽 그 저희 캐- 아까 캠핑식으로 이렇게 했던 데 있잖아요.
예. 예.
비 오면 이제 거기 안에 들어가서 쉬라 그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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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비 안 맞는 그 공간만 집으로 해서 비 안 올 때는 이제 여기에서 돌, 막 정원처럼 저 마당 정원처럼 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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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예, 예, 예.
겨울비가 계속 내리고 있는데 이 친구가 집에 잘 안 들어가서 일단 집 안에 좀 있게 해주면 안 되냐고 하니까 견주님께서 안 그래도 목욕시키려고 했다고 하셨어요. 제가 얘기 안 했어도 블랑이는 조금 있으면 집에 들어가서 목욕을 했겠지만 또 제가 말씀을 드려서 블랑이는 바로 집에 들어가 씻을 수가 있었어요. 비 맞은 것들과 흙먼지를 몸에서 싹 씻어내고 블랑이는 다시 태어나고 있었어요. 블랑이는 얼마나 착한지 씻는 도중에 싫은 내색 하나 없이 얌전히 잘 있어 주었어요. 정말 순하고 예쁜 친구예요. 카메라도 볼 줄 아네요. 블랑이의 사정을 들은 택배기사는 앞으로 블랑이를 같이 도와주기로 했어요. 외부 마당 울타리문 설치와 필요한 여러 가지를 도와줄게요. 목숨을 잃을 뻔한 위기에서 카페 사장님의 도움으로 살아난 블랑이.
세상에 귀청소 잘 받는 것 좀 보세요. 가만히 얌전히 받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아니네요. 블랑이도 한계치인가 봅니다. 드라이어로 털을 말리기 시작했어요. 저번에 씻겨줄게 대표님 오셔서 개들 씻기고 드라이할 때 대다수 친구들이 굉장히 무서워했는데 블랑이도 마찬가지네요. 뭔가 두렵고 걱정되는 표정입니다. 하지만 몸서리치거나 도망가지 않고 털을 잘 말리도록 협조해 주었어요. 마냥 잘 협조해 주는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네요. 도망가다 붙잡힌 블랑이는 털을 완전히 바짝 말릴 수밖에 없었답니다. 요 귀여운 표정 좀 보세요. 이 카페는 택배 배달을 정말 자주 하는 곳이라 앞으로 블랑이는 정말 저도 많이 볼 거고 영상도 많이 공유될 예정이에요. 그리고 블랑이를 위해서 여러 가지들 환경 개선하는 것들 전부 다 앞으로 공유할 예정이에요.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해주시고 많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가을이와 얼바, 생동이도 소식을 또 공유하겠습니다. 정말 뽀샤시해진 블랑이, 차분하게 따뜻해진 블랑이는 어느새 잠에 들었답니다.